은지야, 현준이 좀 불러주렴.
네, 선생님. 현준아, 쌤이 너 오라셔.
아, 알겠어. 고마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현준아, 너가 되고 싶은 너의 진로는 뭐니?
쌤, 저는요, 파티시에가 되고 싶어요.
남자 무슨 파티시에니?
쌤, 이렇게 막 차별하는 거 아니에요. 저 쌤한테 실망했어요. 나 남자고 파티시에 할 수 있지, 진짜. 어!
음, 남자 무슨 파티시에니? 아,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구나.
쌤, 꼭 그렇게 상처를 주셔야 속이 시원했나요?
현준아, 미안하다. 쌤이 양성평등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.
쌤, 괜찮아요. 이제 알면 됐어요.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죠, 뭐.
양성평등은 양쪽 성별의 권리, 의무, 자격 등이 차별 없이 고르고 한결같음이라는 뜻입니다. 우리 모두 다른 성을 가졌다 하더라도 항상 평등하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.